반갑습니다. 삼성 이야기 또 연속으로 해볼까 하는데요. 어저께 삼성 이야기 간단하게 했더니 뭐 댓글이 막 오십 개가 넘게 달렸더라고요. 주로 좌익들이 막, 예, 감정적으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예, 대부분의 댓글에 내용이 없어요. 예, 네가 이제 기분 나쁘다 이거지. 예, 그래서, 예, 댓글을 읽는 중에 하나 딱 걸리는 게 이거였거든요. 예, 이재용이 물러나야지 삼성이 산다라고 주장하는 댓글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그 댓글에 관해서 한번 논평을 하고요. 제 의견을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서, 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주장한 게 삼성이 티에스엠씨한테 밀린 가장 핵심적인 기술적 이유가 연속 공정이 막혔다. 예, 티에스엠씨는 시간 구애 없이 그냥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예, 언제든 문제가 생기면 달라붙어서 해결을 하는데, 삼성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도를 문재인 정권이 강제적으로 도입하는 바람에 그게 막히고, 그래서 이제 티에스엠씨와의 이제 수율 경쟁에서 밀렸다라고 주장하는 글이 있어 그걸 설, 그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거에 긁힌 좌익 빨갱이들이 좀 있나 봅니다. 예, 댓글을 막 달아줬는데 막 댓글이 있어요. 예, 댓글이 있습니다. 이런 댓글이 있고요. 예, 뭐, 뭐, 가짜는 댓글들입니다. 예, 뭐, 이런 새끼, 저런 새끼하고. 그러니까 의견은 없고, 감정으로 반응하는 거의 개돼지급의 그런 댓글들이 이제 주로 달려 있고요. 예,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내용 있나요? 내용은 없죠. 자, 그렇습니다. 아는 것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나보고 모른다, 무식하다라고 까대고 싶어 하는 모양인데, 그런 댓글을 쓰는 본인이 아무 대가리에 지식이 없이 이런 배설이나 하고 앉아있고 이렇습니다. 주로 이제 삼성에 대해서 이런저런 어떤 분석을 이제 전 정권인 문재인 정권에 관련해서 분석을 하면 이런 댓글이 달리거든요. 오늘도 아마 그런 댓글이 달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뭔 정치 얘기나요? 예, 반도체 기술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얘 얘기는 아주 소견이 좁은 통찰력이 없는 사람들의 주된 의견이 이런 방식이에요. 정치랑 경제랑은 다른 영역이다. 그 다음에 경제랑 또 기술은 또 다른 영역이다. 이런 얘기죠. 예, 다 연관된 얘기고요. 가장 상위 카테고리가 정치입니다. 정치가 망했기 때문에 정치가 경제를 마음대로 휘두르다가 이제 거위에, 예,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배를 갈라서 죽여버리는, 그게 지금 좌익 빨갱이들이 정권을 한번 잡을 때마다 이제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들이 휘청휘청하는, 예, 그런 결과를 내는 근본적인 원인인데, 정치랑 경제를 분리해서 가리키고 사고하게 만든 애들이 주로 좌익 빨갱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경제를 죽인다는 그런 개념을 전혀 이해를 못해요. 예, 이재용이를 물러나서 전문 경영인을 내세우면은 삼성이 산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참 그거랑 맥락이 좀 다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예. 뭐 이런 얘기도 있다고 합니다. 예. 뭐 미국이, 그러니까 세, 세상 만사 전부 다 음모론으로 파악하는 이제 통찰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주로 음모론에 많이 빠지는데요. 뭐 미국이 뭐 삼성을 다시 가져가니 많이 어쩌고, 옛날에 뭐 반도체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의 반도체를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을 키워줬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예, 그 당시는 일본이 전 세계 제조업에서 지분이 매우 높았고, 일본과 경쟁할 만한 제조업 경쟁자가 그 당시는 거의 없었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이 그 반사이익을 많이 누렸고, 이제 냉전 시대에 그 이제 미국이 냉전에 제일 천병에 서 있는 한국에 대해서 일부 지원을 해준 것도 많은데요. 지금 이 논리를 갖고 와서 삼성에 대한 어떤 분석을 하는 거는 어폐가 있습니다. 지금은 중국이나 뭐 인도가 됐든, 예, 제조업에 막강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경쟁자가 많아요. 예. 그리고 미국이 제조업의 경쟁력을 다시 이제 가져갈 수가 있냐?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예, 일단 인건비가 우리나라의 세 배고요. 그 다음에 노동문화가 우리나라보다 더 노동 친화적이라서 우리나라의 주당 오십이 시간 근무제도보다 더 빡센 걸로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저께 제가 얘기했던 어떤 주장의 요지가 생산관리 측면인데, 생산관리라는 게 그렇게 경직적인 주 오십이 시간 그 근무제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이제 마치 무슨 뭐 철강 사업이나 정유, 유전 사업처럼, 석유 사업처럼 이제 연속 생산 공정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사업의 특성상 생산 관리, 품질 관리라는 게 예, 이제 시간 제약 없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노동 문화를 이제 핵심으로 하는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생산 관리 쪽에 그 암묵지, tacit knowledge는 어, 이제 노동 문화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제 구현되지 어렵다. 예, 미국이 어렵다는 걸 제가 간단하게 반박을 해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안 될 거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많아요. 제가 엉뚱하게 저 혼자 주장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의 주장을 제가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좀 들을 만한 좀 괜찮은 댓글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는데요. 이것도 요즘에 많이 회자되는 의견이죠. 삼성이 이제 위탁 생산을 하는 하청 공장으로만 존재하는 기업이 아니죠. 예, 본인이 설계도 하고 생산도 하고 최종 제품도 만들잖아요. 근데 최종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 어떤 첨단 어떤 뭐 아이티 그 기업들이 삼성이라는 하청 공장에 티에스엠씨처럼 위탁 생산을 하려면, 이제 요구하려면 설계도나 노하우를 어느 정도 전수해 줘야 되는데, 이제 본인의 경쟁자가 될지도 모르는 삼성의 그 기술 설계도 노하우를 전수해 주는 게 쉽지 않다. 그러다 보니 TSMC 쪽으로 다 몰린다 이거죠.
이것도 일면 맞는 면이 있는데요. 그러면 세계의 모든 기업이 다 티에스엠씨로 몰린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 정도 어떤 효율을 내고 그 품질 관리랑 어떤 수율을 내는 기업이 티에스엠씨나 삼성 정도밖에 없는데, 인텔도 지금 수율이 안 나오고 지금 뭐 망해가고 있잖아요. 그 인텔을 살리자고 삼성을 죽여서 가져갈 수 있으면 뭐 가져가겠지만, 가져가 봐야 생산은 누가 합니까? 생산은. 생산도 결국은 한국인들이 해요. 예. 그죠? 미국인 고용해서 뭐 하게 만들게끔 뭐, 뭐 경영 노하우까지 다 털어가려고 하지만 그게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미국에다가 공장을 지을 수 있어도요, 그 공장에서 일하는 핵심 인력들이 다 한국인들로 채워질 겁니다. 그래서 예, 공장을 뜯어서 미국에 가져갈 수는 있어도요, 그거를 운영을 하고 그 운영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노하우가 이제 계속 축적되고 유지 발전되는 거는 결국은 한국인들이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국인들이 가지 않으면 쉽지 않다 이런 얘기죠. 예. 그리고 한국인들이 미국식의 노동 문화랑은 절, 별도로 한국식 노동 문화로 이제 근무를 해줘야지 가능한 건데, 미국에서 공장을 짓는 순간 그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 회의적인 시각이 많은데, 이제 굉장히 이제 대한민국의 회의감을 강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쓴 거고, 여기에서 제가 하나 딱 걸리는 게 뭐냐면요. 예. 이재용이가 물러나야지 삼성이 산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거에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경쟁자가 가장 피해야 하는 일이다. 그죠? 그거 이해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거랑은 전혀, 여기까지는 그 내용인데 전혀 엉뚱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내용이 전혀 엉뚱한 내용이 섞여 있는 거예요. 삼성이 경쟁자랑 경쟁자의 뭐 설계도를 받아가지고 하는 게 그 경쟁자 입장에서 껄끄러우니, 그래서 삼성이 뭔가 일감을 받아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파운더리에 뭐 대단히 공격적인 투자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는 일부 맞아요. 그래서 이제 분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삼성전자랑 삼성 파운드리랑 나눠가지고 삼성 파운드리는 그냥 하청 공장의 역할 그것만 하고, 이제 아예 삼성 본사랑은 상관이 없는 이제 별도 법인으로 뭐 미국 나스닥에 상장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티에스엠씨랑은 이제 경쟁이 할 수가 없는 그냥 학고방 중소기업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삼성이랑 삼성의 TSMC 그, 그 파운드리랑 어떻게 분리합니까? 그건 돈은 돈대로 삼성에서 돈 다 털어가다가, 그러니까 이제 중소기업처럼 이제 삼성이랑 전혀 별도로 우리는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그거 지키라고. 아니 그러면 아예 그냥 별도로 어디 뭐 굴지의 전 세계 대기업들이 다 공동 투자해서 무슨 펀딩해서 그래서 삼성 파운더리를 다로 별도 법인으로 분리를 하든가.
돈은 삼성에서 받고 경영은 간섭받지 말아라. 이런 일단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여러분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역지사지가 안 되는 주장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제 이어서 이재용이 내려오고 전문 씨이오가 등장해야 삼성의 미래가 있다. 전문 씨이오. 자, 책임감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 계약 기간 동안에 순이익 관리만 하다가 보너스 받고 내려갈 사람들이 이제 씨이오인데, 그죠? 이 사람들이 하는 거는요, 순이익 관리입니다. 그래서 씨이오니 뭐니 하는 애들, 어디 뭐 하버드 엠비에이 나와가지고 재무나 회계 뭐 이런 등의 원가 관리 정도만 특화된 인재들을 삼성전자에서 그간에 관리형 인재로 좀 채용에다가 써봤는데, 걔네들이 대단히 투자 의사결정을 할 깜냥도 안 되고, 그리고 투자 의사결정의 결과를 책임질 그 임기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문 경영인 씨이오를 뭐 도입해갖고 삼성의 위기를 해결해야 된다는 주장이요. 가장 무책임하고 가장 하급의 해자, 해법이라고 보는 게요. 씨이오를 도입해갖고 성공한 사례가 별로 없어요. 특히나 첨단 기업에서도. 예. 예. 그러니까 다른 뭐 나라의 케이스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 많이 하겠지만, 삼성이 일본을 이겼던, 일본의 전자회사들을 이겼던 가장 커다란 이유가 이제 오너십 때문에 그런 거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자, 현재 삼성을 공격하는 여론의 핵심이 바로 이거거든요. 예, 이재용 회장을 물러나라 이런 얘기인데 저는 반대합니다. 예, 이게 지금 현재 삼성을 죽이기로 하는, 예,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예, 좌익들과 친중 매국 세력들이 이제 이재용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오 년 동안의 문재인 정권 동안 그렇게 흔들어대는데 또 자꾸 흔들어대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삼성을 죽이는 여론이 정상적인 여론이 아니에요. 자, 이재용을 퇴진시켜라가 얘네들 주장이고요. 예, 그 얘네들의 주장의 핵심이 삼성을 주인 없는 회사로 만들라가 얘네들 주장의 핵심입니다. 예, 그리고 그게 친중 매국 세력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고, 주인 없는 회사의 말로가 뭐냐? 삼성이 주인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딱 이 꼴 납니다. 예, 쌍용 자동차.
얘기 안 해도 아시죠? 쌍용 자동차가 이리저리 무슨 뭐 그냥 동네북처럼 팔려다니는 기술만 빼먹고 그냥 바로 버리잖아요. 중국에서 쌍용차 인수했다가 인도 회사에 그냥 헐값에 팔아먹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쌍용차가 주인이 없어지면 이꼴, 이꼬라지 나는 건데 무슨 전문 경영인 얘기하고 이런 얘기 하는데요. 그 전문 경영인은 회사의 미래를 다 잘라버리고 당장 오 년 안에 순이익 내는데 골몰해서 그래서 이제, 이제 삼성의 미래를 이제 팔아먹은 대가로 본인의 어떤 스톡옵션 보너스 받아, 이제 받아가는 애들. 예, 주인이 없으면 이 꼬라지 나는 겁니다. 나라의 주인이 없으면 이리저리 나라가 분열되고 쪼개지는 것처럼. 지금 친중 매국 세력들이 주로 밀고 있는 어젠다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을 주인 없는 나라로 만드는 거예요. 다문화 세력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의원 내각제를 또 이제 이 지방 호족 세력들이 의원 내각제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자기 일신 영달을 위해서 나라의 미래를 팔아먹는 새끼들. 예, 회사도 오너십을 죽이고 친중 매국 세력들이 원하는 이 전문 경영인 씨이오, 전문 경영인 같은 애들은 책임감이 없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놀기도 좋죠. 외부 세력이. 그죠? 회사의 미래를 이제 약화시키고, 그래서 미제, 미래 비전을 이제 없앤 다음에 우리나라는 상속세, 증여세 이슈도 있어가지고 기업 가치가 제대로 유지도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어? 우리나라를 이제 삼성을 죽이기 위해서 삼성의 오너십을 죽이고, 그 다음에 상속세, 증여세 이슈를 계속 끌고 가서 이제 삼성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폭락시키고 금투세까지 엮어가지고 이제 삼성의 가치를 지금의 두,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뭐, 어? 십분의 일 토막으로 내서 거저 주워 먹는 게 이제 친중 매국 세력들이 예, 원하는 바입니다. 걔네들은 이제 중국 공산당한테 이 나라 팔아먹는 게 목적이고, 그걸 위해서 삼성을 이렇게 죽이고 있다. 예, 지금 쌍용의 미래가, 삼, 쌍용의 현재가 이제 이 친중 매국 세력들이 삼성을 계속 지금처럼 공격을 하면 삼성의 미래가 예, 쌍용의 현재가 되는 거죠. 자, 자, 지, 지금 이, 지금쯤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게요. 삼성이 일본 전자회사들을 압도한 한 가지가 뭐였냐? 강력한 오너십에 기반한 책임 경영이다. 책임 경영은 오너십에서 나오는 거죠. 씨이오가 책임 경영 할 수 있나요? 예, 그거에 대해서 반론 있으면 해주십시오. 자, 기업가를 적폐로 규정한 악마 새끼들이 이제 오너십을 죽이고 삼성의 미래를 죽였습니다.
자, 이 새끼. 이 새끼. 예, 이 새끼가 뭐 여러 악마 새끼들이 있는데요. 이 새끼가 제일 삼성을 이렇게 완전히 삼성의 미래를 거덜낸 새끼 중에 제일 으뜸이고요. 예, 본인의 정치 보복 욕심 때문에 멀쩡한 기업인을 이제 무슨 뇌물 공업, 공여범으로 만들고 그 뇌물을 받았다라는 터무니없는 죄를 박근혜 대통령한테 뒤집어 씌워서 그래서 나라를 오 년 동안 완전 말아먹은 새끼죠. 자, 좌파 새끼들이 흔히 말하길 경제와 정치는 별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거짓말입니다. 정치가 경제의 상위 개념입니다. 이거를 이해를 안 하죠. 아예 거부를 합니다. 빨갱이들은. 북한이 왜 못 살아요? 정치 때문에 못 사는 거지. 북한의 이재용이나 무슨 뭐 정의선 같은 기업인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죠. 북한의 사람들이 지능이 떨어져서 못 사는 거예요. 정치가 그래서 그래. 정치가. 정치는 룰을 만들고 경제는 그 룰 안에서 이익을 추구하는데 빨갱이들이 뭘 했냐? 정치를 이용해서 적국에 유리한 룰을 만들어 자국 기업을 죽인다. 그죠? 주 오십이 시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예, 그거를 아주, 아주, 아주 경직적인 노동 그 규칙을 만들어, 예, 경쟁력 있는 대기업들의 어떤 경쟁력을, 예, 갉아먹고, 그 결과가 TSMC가 삼성을 따라잡게 된 아주 결정적인 원인 중에, 예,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댓글 기대하겠습니다.